네, 안녕하십니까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한정우입니다. 아직 그 유튜브에 대한 기본 공부도 안 되고 기술도 없는데 채널만 <laughs> 개설했었거든요. 근데 어저께 갑자기 채인호티비에서 그 원고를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드렸더니 이제 언급을 하시는 바람에 구독자가 빵명에서 <laughs> 백 명이 넘어간 거예요. 그래서 참 너무 감사드리고 아무것도 <laughs> 뭐 없는데 뭐라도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마음에서 그냥 준비도 안 됐고 정식으로 좀 유튜브를 좀 배운 다음에 <laughs> 하려고 했는데 일이 이상하게 됐습니다. 뭐 일단은 여러분들의 그 후원에 응원에 용기를 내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<laughs> 하는 게 그래도 보답하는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해가지고 뭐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최샘이 얘기했던 그 시민 정치 시대, 그 많은 다양한 의견들이 개진될 수 있는 뭐 그런 그 유튜브 공간을 만드는데 뭐 작은 뭐 참여라도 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용기를 냈습니다. 뭐 당분간은 제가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것을 하나하나 찾아서 이제 구독자분들의 호응에 보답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기로 하고, 어제 그 최샘의 그 여러 가지 그 말씀 중에서 감동 있고 감명적인 그 언어 정치라고 하는 그 정의, 언어가 정치를 바꾸고 세상을 바꾼다. 이런 멘트 정의는 참 새겨봐야 되는 그런 게 아닌가. 뭐 그동안 최샘의 뭐 라이브를 오래도록 중독성이 강하잖아요. 그 최인호 선생님은 그 드문드문 그 던지시는 그 말씀이 참 저희들이 세상을 진단하고 살아가는데 굉장히 유익한 그런 것들이 많은데, 그런 걸 하나하나 찾아서 제가 그런 것을 또 전파하는 것도 하나의 작은 소명이지 않을까. 그런 것들이 너무 이제 사장돼 있고 알려지지 않는 게 좀 안타까워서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뭐 하나하나 좀 찾아서 앞으로 하기로 하고, 하여튼 검수완박 반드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정착을 위해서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그런 날까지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